안녕하세요. 토깽이 아줌마입니다. 오늘같이 눈 내리는 겨울에는요, 떡볶이를 만들어 먹어야 돼요. 한 번만 만들고 한 달 동안 편히 5분 컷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떡볶이 소스를 오늘 드디어 공개를 해드릴게요. 제가 배워온 떡볶이 레시피 양은요, 물이 7.5리터가 베이스예요. 너무 많은 그 대용량 업소용인 거죠. 제가 이걸 업소용에서 가정용으로 바꾸려고 용량을 5분의 1로 줄여서 계량을 했습니다. 그 점을 미리 공지를 해 놓을게요. 물이 1.5예요. 근데 이거를 다시마 육수로 하셔도 됩니다. 물 저는 근데 오늘 맹물로 할게요. 배운 대로 그냥 그대로 해보려고. 고추장은요, 97g이 들어갑니다. 97g입니다. 설탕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. 이게 150g이에요. 왜 설탕 쓰면은 그런 질문이 많더라고요. 뭐 알룰로스나 뭐 올리고당으로 대체할 수 없냐고 하시는데, 구독자님들이 제 걸 한번 따라해 보시고 자체적으로 실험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진간장도 되고요, 양조간장도 됩니다. 저는 양조간장 501 좋아하니까 501로 할게요. 35g이에요. 35g. 이거 다시다 안 들어가면 우리가 아는 떡볶이 맛이 안 나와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이거는요, 20g입니다. 이거 그 레시피는 수치 싸움이에요. 떡볶이 소스는. 저는 진짜 배워온 대로 하고 싶거든요. 배워온 대로. 20g 할게요.
투하.
투하하고, 그리고 여기 좀 가루가 남아 있어도요, 0점 잡아놓고 하면 되니까.
어차피 나중에 다 긁어 모을 거잖아요.
예, 어차피 다 긁어 모을 거니까. 고춧가루가 60g입니다. 가는 고춧가루도 되는데 가는 고춧가루가 일반 가정에 많이 없어요. 그러니까 가지고 계신 거 그냥 굵은 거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정 가는 고춧가루를 하고 싶으시면 이거 그냥 그대로 믹서기에 가세요. 그 다음에 물엿이 들어가요. 물엿이 180g이에요.
오, 꽤 들어갑니다.
네, 물엿이 꽤 들어가요. 여러분, 떡볶이는요, 건강해지려고 먹는 게 아니고요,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하려고 먹는 분식이니까 우리 그런 거 좀 내려놓읍시다. 소금이 3g입니다. 후추도 1, 2g이면 돼요. 후추는 많이 넣지 마시고 그냥 이 정도만 해주고 이렇게 넣고 끓여주면 돼요. 다시다가 덩어리채 있으면 안 되니까 거품기로 잘 풀어주세요.
이렇게 곰솥으로 끓여야 되나요?
좀 낮은 냄비로 해도 되는데요. 이게 끓어 넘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넘치는 걸 방지하려고 큰 냄비로 했는데 가정용 작은 냄비로 하셔도 돼요. 한 2.5리터가 들어갈 정도로 그런 냄비로 하시고, 일단 뚜껑을 좀 덮어 놓을게요.
와, 끓었어요.
네, 지금부터 10분만 할게요. 시리야, 10분만 맞춰줘.
시리도 쓰시네요.
아, 시리 쓰는 아줌마예요, 저. <laughs>
와, 근데 벌써 이미 향이 나요.
네. 그죠?
그 떡볶이 국물 향이 나요.
소고기 다시다를 건강을 생각하시겠다고 안 넣잖아요? 이 맛 안 나와요.
아, <laughs>
이번 에피소드에서는 건강은 좀 내려놓읍시다. 네. 아, 됐다. 10분 됐어요. 이제 끄고 국물 떡볶이라서 밀 떡볶이가 어울립니다.
쌀떡볶이보다요.
예, 쌀 떡볶이보다 밀이 어울리고요.
냉장이어야 되나요?
냉장이 좋죠. 냉동보다. 어묵은 그냥 부산어묵 이거 좋아하니까요. 도마에다가 기름 묻히기 싫어가지고 좀 크게 자릅시다. 크게 이렇게 많이 넣읍시다.
야무지게 넣을게요.
예.
지금 어묵이요.
부산 어묵이에요.
어묵이 200g이고요. 밀떡은 360g이었습니다. 이거 둘 다 냉장이었어요.
이거 막 조리가 복잡하면 안 만들어 먹고 싶어요. 이거 그냥 냉장고에 어묵이랑 떡볶이는 흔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. 대파만 넣고 끓입시다.
오,
잠길 정도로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.
중불입니다.
네.
자글자글.
2분만 더 졸여볼게요. 끝났습니다. 이제 먹어볼게요.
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분식집 느낌이 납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초등학교 앞에서 먹던 옛날 그 추억이 떠올라요.
그렇다니까요. 이거 추억의 떡볶이 맛이에요.
초딩 입맛 저격이에요, 이거는.
이거로 창업하시면 먹고 산다니까요.
그니까요.
네. <laughs> 오늘도 맛있는 레시피 알려드려서 저 정말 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먹고 살 일이 걱정돼가지고 배우러 갔던 떡볶이 레시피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진짜 진심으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맛은요, 엽떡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. 초등학교 앞에서 파는 그 추억의 국물 떡볶이 있죠. 우리가 아는 맛. 그걸 쉽게 해석해 놓은 레시피니까요. 많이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 주에도 맛있는 레시피로 만나 뵐게요. 안녕. 소스 이제 다 식혀가지고요. 이 병 500ml거든요. 다마리 간장 담아놨던 병인데 이제 공병으로 나오면 재활용하시면 돼요. 여기다 넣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 놓으세요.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해동해가지고 꺼내 먹으면 배달 음식 시킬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. 이게 딱 좋아요. 500ml 용기로.